안녕하세요. 코드드래곤입니다. 오늘은 기차표 예매도 빠르게 하고 승차권 확인도 바로 할 수 있는 코레일톡을 설치하겠습니다. 안드로이드 버전의 코레일톡을 설치하겠습니다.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 실행합니다. 코레일로 검색하겠습니다. 검색 결과에서 화면에서 보이는 어플 모양과 같은 항목을 클릭합니다. 설치 버튼 클릭하겠습니다. 설치 완료되었습니다. 열기 클릭해서 코레일톡 실행하겠습니다. 앱이 실행이 되면 필요한 접근 권한을 안내합니다. 저장을 위해서 사진 및 미디어 액세스 권한은 필수이고 위치 권한은 선택입니다. 네, 클릭하겠습니다. 사진 및 미디어 접근 권한 허용해 주겠습니다. 위치 사용 권한은 앱 사용 중에만 허용 클릭하겠습니다. 팝업 창은 닫아주겠습니다. 오늘 하루 다시 보지 않기 체크한 후 닫기 클릭하겠습니다. 앱 실행 완료되었습니다. 오늘은 승차권 예매 및 승차권 확인을 할 수 있는 코레일톡을 설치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